근데 이게 이렇게 치면 될 거야 라는 자신감의 또 표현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 어떻게 본다면 정말 약간 천부적인 어떤 키스 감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지금 공은 일단 회전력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누워줄까요? 그런데요. 그래, 오! 우와.
지금 공은 <laughs>
홍진표 굿샷.
예술구네요. 네.
정말 예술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스롱피아비
지금 거의 3쿠션 지점이 30포인트 들어온 것 같아요. 두께가 일단은 엄청난 두께가 맞았고요. 첫 번째로.
그렇습니다. 거의 무슨 스핀볼 형태처럼 공략이 된 것 같은데 이러면 사실 전진력에서 또
지금 거의 한 25포인트 정도 맞고 거기서 50날선으로 진행한 것 같은데, 멋집니다.
네. 1, 2, 3에서 정말 뭐 끝까지 회전이 살아서 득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시너지를 받아갑니다.
연속
네,
피아비
3점.
스롱피아비.
선수. 오늘 경기가 너무 재밌는데요.
자,
다시 홍진표.
옆돌리기로 뭐 이런 옆돌리기에서 지금은 아주 여유 있게 득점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홍진표 선수가 이 공을 3뱅크를 한번 노려보는 것 같아요. 3뱅크.
오, 좋아요.
3뱅크 좋아요.
성공.
오, 홍진표 5점 장타 스롱피아비 홍진표.
홍진표 선수가 이 3뱅크를 득점을 하면서 일단 첫 번째 승기, 첫 번째 흐름은 완벽하게 갖고 왔거든요.
이게 크라운해태 라온이 강지은 선수를 시작으로 분위기를 바꿔놨는데 지금 4세트 또 홍진표 스롱피아비의 조합이 6대 0으로 리드를 가져가면서 좋은 흐름 이어갑니다. 자, 얇게 공략해서 와, 성공.
지금 이 배치도 너무 좋네요.
6점.
어우, 오늘 뭐 스롱피아비 1세트 강지은에게 <laughs> 완패를 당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다시 홍진표.
전혀 걱정할 일이 없었는데요.
그러네요.
네.
자, 이번 4세트 경기.
내공도 붙어있고 회전도 많이 줘야 되고.
자, 비껴치기로 네, 성공.
꺾어냈어요.
휴, 홍진표.
홍진표 선수 오늘 자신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아주 자신감 있는 스트로크에 뭐 두께도 완벽했고요.
네. 속도감을 줘서 투쿠션에서 약간 솟구치게 친 거거든요.
네.
네, 너무 잘 쳤습니다. 홍진표 선수.
더블 쿠션인가요?
지금은
끝내기
아, 그러네요.
접어치기로,
성공.
넣어치기로. 자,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홍진표 선수 해줘야 될 때
네,
아, 또 한 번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명승부였습니다. 네, 스카이더블에서 0대9에서
아, 정말.
참, 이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분위기가 넘어가나 싶었는데
경기를 뒤집었고 또 그 경기를 끝내기로
네.
홍진표 선수와 이제 스롱피아비 선수 가까스로 지금 이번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뒤집었습니다. 세트 스코어 2대2 시소입니다.
아, 피아비 선수 울 것 같은 <laughs> 표정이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세트 스코어 2대2가 됐죠. 스롱피아비가 굉장히 좀 부담을 느꼈었나 봐요.
네.